760번 100의 자리 숫자는 소수이고 10의 자리 숫자는 3의 배수이다. 자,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소수는 0.7 하는 그 소수가 아니야. 얘는 약수가 몇 개인 수? 두 개인 수를 이야기하는데 보통 예를 들어서 제일 작은 소수는 2, 3, 5, 7, 11, 13, 17, 19, 23 이런 식으로 쭉 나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10의 자리 숫자는 3의 배수이고 100의 자리 숫자는 소수라 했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100의 우리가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놓여져 있다라고 보면 우리가 요는 한 자리 수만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11, 13, 17 이런 것들은 볼 필요 없다. 그러니까 얘네들 중에 하나가 오겠다. 그러니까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몇 가지냐면 네 가지가 올 수 있습니다. 2, 3, 5, 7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3의 배수라고 했잖아. 3의 배수에는 누가 있겠니? 당연히 3, 6, 9 한 자릿수니까. 그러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개다? 세 가지다. 그지? 근데 여기서 1의 자리에 여기서 홀수라고 얘기하는 홀수. 근데 이 홀수라는 개념은 홀수와 짝수는 우리가 뭘 보고 판단하는 거냐면 맨 끝에 있는 누구 1의 자리 숫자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그럼 1의 자리 숫자를 보고 판단하는데 1의 자리 숫자에 홀수는 누가 와야 되냐면 1, 3, 5, 7, 9가 와야 되고 짝수는 2, 4, 6, 8 하고 0이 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럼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란 거야? 얘가 다섯 가지가 되겠지. 맞나? 근데 얘네들은 내가 100의 자리 따로 10의 자리 따로 1의 자리 따로를 구하지만 다 구해놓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235 뭐 이렇게 부르는 거잖아. 모두 다 가지고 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냐면 이거 세 개를 다 곱하기 해줘야 돼. 곱의 법칙인 거지. 그러면 4, 3, 5를 곱하는데 5, 4, 20에다 3 곱하니까 몇 가지? 60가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761번. 자, 두 집합인데 A 집합에는 1, 2, 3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자, B 집합에는 1, 3, 5, 7, 9라는 아이들이 있는데, 자, X라는 집합이 만들어질 건데 A, B라는 순서쌍으로 생겼나 봐. 그지? 근데 이때 A는 A 집합의 원소이고 B는 B 집합의 원소이다. 그랬을 때 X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궁금해해 이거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이 소문자 A라는 아이는 A 집합의 원소 1, 2, 3 중에 하나를 선택하니까 A 집합으로, 소문자 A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자, 소문자 B로 선택할 수 있는 건 B 집합에서 오는 거니까 얘가 다섯 가지. 모두 가지고 와야 되잖아. A 집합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B 집합에서 하나를 선택하니까 모두 선택하면 15가지가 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얘 15가지죠? 끝이네. 15. 자, 그 다음에 760 몇 번? 2번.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라는 아이랑 P, Q, R, S와 A 더하기 B 얘를 다 전개하래. 전개했을 때 항의 개수는, 이걸 진짜 다 노가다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가로 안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요 가로 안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요 가로 안에서 선택을 하는 거잖아, 하나를. 그럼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거든. 그럼 그들을 다 가지고 와서 곱할 거기 때문에 얘를 곱하게 되면 3, 4, 12, 24가지가 돼. 그럼 선생님, 여기 만약에 동류항이라는 게 나오면 계산을 하게 되니까 항의 개수가 24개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하는데 지금 현재는 절대적으로 동류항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X, Y, Z랑 P, Q, R, S랑 A, B가 서로 겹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절대로 나올 수 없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X, 여기서 Q, 여기서 A를 선택하면 A, Q, 아, X지. 미안. 여기서 X, Q, A 요런 항이 만들어지고 내가 Z랑 R, E랑 A를 선택하면 Z, R, A라는 항이 생기는 거잖아. 요런 식으로. 이해돼? 그러니까 절대로 동류항이 나올 수 없는 구조다. 그래서 얘는 몇 가지가 되겠다? 24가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63번. 763번에 주사위 ABC를 동시에 내가 던졌는데 나오는 수의 곱이 짝수가 하면 봐봐. 주사위가 몇 개? 3개. 그러면 세 주사위, 그러니까 세 개의 주사위를 내가 동시에 던졌는데 그것이 나온 값들을 다 곱하였더니 그것들이 모두 뭐가 되었다? 짝수가 되었다. 그럼 자, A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가 있을 거고 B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가 있고 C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숫자들을 다 곱했는데 짝수가 되었다라는 거지. 자, 짝수의 개념은 약간 되게 간단한 건데 뭐냐면 내가 몇 개를 곱하든 예를 들어 두 개의 숫자를 곱한다 칩시다. 그게 짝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짝수 곱하기 홀수를 해도 짝수가 나오고요. 홀수 곱하기 짝수를 해도 짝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짝수 곱하기 짝수 해도 짝수가 나옵니다. 이해되니? 그러면 뭐가 나오면 홀수 곱하기 홀수를 하면 당연히 얘만 이제 홀수가 나와. 그러니까 최소 하나라도 뭐가 들어와 있다면 짝수가 들어와 있어 무조건 짝수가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뭘 생각하면 되냐면 구구단에 2단 있잖아. 2, 1은 2가 되고 2, 2는 4가 되고 2, 3은 6 이런 식으로 되잖아. 아, 3은 6, 2, 4, 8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여기 2라는 짝수가 하나씩은 무조건 들어와 있잖아. 홀수, 짝수, 홀수, 짝수 돼 있는데 어쨌든 얘네들 결과물은 전부 다 뭐야? 짝수들이더라. 즉 짝수가 최소한 하나가 있어도 무조건 다 짝수가 된다. 즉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짝수가 오시면 됩니다. 알겠지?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 잘 봐봐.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러면 선생님 얘가 짝수이고 얘는 그냥 짝수를 쌤이 다 쓰기가 귀찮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짝수, 얘는 홀수, 얘 홀수이거나 그러면 얘가 홀수, 얘가 짝수, 얘가 짝수. 그러면 선생님 얘가 뭐 홀수 맞지? 그럼 얘가 홀수, 얘가 짝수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거를 다 생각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러면 뭐만 너희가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에 단 하나의 짝수가 안 오는 거야. 전부 다 홀수, 홀수, 홀수가 오면 이걸 곱하면 무슨 수가 나와? 홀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 경우를 빼고는 전부 다 짝수가 되겠지. 이해되니? 이 경우 빼고는 다 짝수이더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곱이 뭐가 되는 걸 찾자? 홀수가 되는 경우를 찾으면 그러면 그게 뭐가 되는 경우가 나오겠다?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가 나오겠다. 근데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하냐? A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6가지잖아. 그럼 B 주사위도 6가지, C도 6가지입니다. 그래서 666 세 번 곱하면 216이 나오는 거야. 자, 곱이 홀수가 나온다. 맞지? 그럼 얘네들 다 홀수인데 우리가 주사위 홀수는 1, 3, 5가 있는 거잖아. 그럼 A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3가지. 그럼 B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것도 3가지. C에서도 3가지. 그럼 얘를 다 곱하잖아요. 그럼 또 곱하면 얼마? 27. 그럼 얘 빼면 얼마? 189개. 이렇게 나옵니다. 189개. 자, 그 다음에 200 얼마니? 264번. 자, 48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X. 근데 이게 약수라는 개념 우리가 한번 볼게. 자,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이거는 중학교 1학년 소인수분해에서 나왔던 문제 개념이야. 예를 들어서 12의 약수를 구하라고 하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이거 배우거든, 약수를. 그럼 1, 2, 3, 4, 6, 12 이렇게 나와. 그래서 얘가 모두 몇 개냐면 6개가 되거든. 이렇게 노가다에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거를 중학교 1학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소인수분해를 합니다. 12를 소인수분해하면 2, 6, 12, 2, 3은 6. 그러면 얘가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나오잖아. 그럼 이제 중요한 거야. 요 지수에 1을 더해주고요. 요 지수에 1을 더해줘서 곱하면 6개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해되니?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자, 문제 48의 양의 약수의 개수래. 그치? 그럼 일단 48을 소인수 분해하는 거야. 그러면 2, 24, 22, 2, 6, 12, 2, 3, 6. 그럼 2가 4개, 3이 하나 이렇게 되잖아. 그럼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 1 더해서 5, 여기 1 더해서 얼마? 2. 그래서 몇 개? 10개. 고로 A는 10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누구 하나 있지? 지금 양의 약수의 총합을 y라고 하자. 총합을. 그죠? 그럼 이거는 이제 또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진짜 그럼 선생님 결국 약수를 다 구했어야 되나 봐요 라고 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잘 봐봐. 우리 소인수분해 했을 때 이거 나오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자, 얘를 조금 요 아이 얘가 진짜 중요한 건데, 일단 요 2의 4제곱을 어떻게 쓰냐면 1부터 시작을 해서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2의 4제곱까지 적으세요. 2의 4제곱까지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3의 1제곱 있잖아. 얘도 1, 3의 1제곱, 3의 1제곱까지만 적으세요. 왜냐면 3의 1제곱까지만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그럼 이거를 계산하면 맞지? 약수들의 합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 계산해 볼게. 얘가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이잖아. 그럼 이거는 바로 계산합시다. 4. 요렇게. 그럼 봐봐. 얘가 이만큼이 얼마지? 6, 7. 7에다가 8 더하면 15. 더하면 31 곱하기 4. 그래서 124. 이래 나오겠네. 그래서 B 값은 124야. 그러면 A 값이 지금 현재 얼마라고? 10이고 B 값이 124잖아. 그럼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알아? 더하라. 더하라 했을 거야. 그치? 그러면 답은 134가 되겠네. 134. 이거 하는 방법 알아두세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문제 765번에 자, 240이라는 숫자와 600이라는 숫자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공약수는 초등학교 때 많이 다루던 건데 이 공약수는 뭐와 같냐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입니다. 의 약수. 그럼 최대 공약수는 구하자. 이건 노가다 해도 돼. 아, 노가다가 아니고 초등학교 6학년 버전으로 갑시다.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하게 되면 10으로 먼저 할게요. 24하고 60. 얘 6으로 되니? 6, 4, 24, 6, 10. 그럼 얘 2로 되잖아. 2는 4, 2, 5, 10. 그럼 이만큼 곱한 게 최대 공약수잖아. 그럼 그게 지금 얼마냐? 최대 공약수가. 60, 120 이거고. 그럼 이 아이의 약수의 개수를 찾으면 되는 거겠네. 그럼 이제 120 소인수분해 할게요. 자, 120을 소인수분해 하게 되면 2, 60, 2, 30, 25, 3, 55. 그럼 2가 3개, 3이 하나, 5가 하나. 그럼 선생님 약수 어떻게 한다는지 기억나니? 여기에 1 더하고 여기에 1 더하고 여기에 1 더해서 곱하는 거야. 그러면 몇 개? 16개. 그래서 공약수의 개수는 16개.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누구? 766번에 자, 360이라는 숫자의 약수를 찾을 건데 그 약수 중에서 짝수만 찾으래. 그럼 일단 360을 소인수분해 할게요. 그럼 얘가 2가 3개, 3이 2개, 5가 하나 나왔을 거예요. 아마 요렇게. 그지? 2가 3개 맞나?
2가 3개, 3이 2개, 5가 하나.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거는 짝수를 결정하는 것도 누구라고? 쌤 얘네들이라 했거든. 한번 봐봐. 그러면 2의 세제곱을 제외하고 3의 제곱 곱하기 5만 가지고 약수를 만들려면 얘네들의 약수를 구하면 3이 하나 왔을 때, 3이 2개 왔을 때랑 5가 하나 왔을 때, 그 다음에 3이 하나, 5가 하나 왔을 때, 3이 2개, 5가 하나 왔을 때, 그리고 모든 수들의 약수 1일 때. 그러니까 이거 녹색 얘만 가지고 약수를 구하면 이렇게 나와. 그치? 근데 얘는 1에다가 2 하나, 2 2개, 2 3개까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얘가 지금 봐봐. 녹색이 이거 나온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 거잖아요. 맞지? 3, 2개, 5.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나오는데 여기 1을 여기 다 곱했을 때 여섯 개가 나오는 거고요. 그치? 요거 1일 때. 그러면 요거 2를 이제 다 곱하면 요 2랑 3, 2, 6이랑 얘는 9니까 2, 9, 18이랑 2, 5, 10이랑 해가지고 얘가 또 6개가 나와. 그러니까 얘가 6개, 얘가 6개. 그럼 얘는 4잖아. 4를 또 다 곱해주면 얘 6개 나오고 얘는 8이잖아. 그럼 얘 6개가 나와. 그럼 얘 6이 총 4군데 있으니까 6 곱하기 얼마라는 거야? 4. 그래서 총 몇 개? 24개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응? 응? 아, 미안. 1은 안 되지. 1은 짝수가 안 되네. 이 6은 빼셔야 됩니다. 그죠? 얘는 빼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6 곱하기 3 해서 6, 3, 18, 18개야. 그걸 우리는 뭐라 하자? A라고 한댔으니까 A는 얼마다? 18이다. 이렇게 된다. 그죠? 이거 내가 한 번 더 정리할게. 자, 이 내용 우리 A 값 구하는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제일 1단계 일단 360을 소인수분해합니다. 그럼 2가 3개, 3이 2개, 5가 하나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얘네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2가 총 3장이 있는 거고 3이 2장이 있고 5가 하나 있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2 하나만 온 경우 얘 약수 됩니다. 그럼 이 두 개를 곱해서 4도 약수죠. 그러면 3 하나 오는 경우도 이 3이다. 그러면 5 하나 온 경우도 얘 360의 약수들이잖아. 그러면 이 세 개 곱해서 오는 거 8도 360의 약수입니다. 즉 뭐냐면 얘네들의 약수 이 숫자 카드 있잖아. 2가 3장, 3이 2장, 5가 1장 있는데 얘네들 중에서 내가 요 있는 것들만 안에서 내가 곱한 것들이 다 약수가 되는 것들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떻게 계산해 봐봐. 여기서 짝수만 오길 바란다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2를 제외한 누가 3의 제곱이랑 5만 가지고는 절대로 얘네들 곱해가지고 짝수가 안 만들어져.
그럼 누가 필요하다? 여기에 2가 반드시 필요하다. 짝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러면 3과 5만 가지고 부분집합, 약수를 구하세요. 약수의 개수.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 1 더해주니까 3. 요 1 더해주니까 얼마? 2. 그럼 얘가 6개가 나오거든? 그지? 근데 얘가 2가 곱해질 수 있는 게 2 한 장, 2 두 장, 2 세 장이 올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 그럼 이때마다 6개씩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3 곱하기 6 해서 18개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거는 반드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봐봐. 5의 배수의 개수를 B라 한다. 그럼 5의 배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냐면 다시 또 적어볼게요. 360을 소인수분했을 때 2가 3개, 3이 2개, 5가 하나잖아. 그러면 5의 배수가 만들어지면 반드시 5가 필요해. 그러면 5가 필요 없는 누구를 가지고 얘네들을 가지고 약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1 더하면 4잖아. 여기 1 더하면 3이지. 그럼 12개가 있는데 이 12개는 전부 다 5를 곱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 5의 배수가 만들어지지. 왜냐면 얘 5 하나밖에 없거든. 그래서 지금 B 값은 아까 A는 그럼 아까 얼마? 18개였잖아요. 그럼 B는 얼마냐면 12개인 거야. 그래서 A 빼기 B 하랬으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다? 6이 되겠다. 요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누구? 767번에 10의 거듭제곱의 양의 약수의 개수가 100인 거는. 그죠? 근데 10의 거듭제곱이라는 뜻은 뭐야? 10의 1승, 10의 2승, 10의 3승, 10의 4승 이런 거잖아. 즉 10, 100, 1000, 만 이런 아이들을 우리는 10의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보기 1번부터 5번까지 다 10의 거듭제곱들이야. 그지? 근데 양의 약수. 근데 이게 1번 예를 들어서 10의 8제곱 하면 선생님 얘 9개예요. 요 1 더하면 된다면서요. 근데 이게 틀린 거야. 왜냐면 선생님 소인수분해를 해야 했잖아. 그럼 이거 소인수분해를 할 때 선생님 이거 진짜 10을 다 곱해가지고 이게 예를 들어 1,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지 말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10만 소인수분해 해주세요. 그럼 2 곱하기 5의 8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근데 여기에 전부 다 1, 1이 생략됐으니까 이거를 여기 여기 곱하면 2의 8제곱, 5의 8제곱 쓸 수 있습니다. 그럼 2번도 마찬가지야. 10의 9제곱 되어 있잖아. 그럼 얘가 2 곱하기 5의 9제곱인데 여기에 1과 1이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럼 여기에 필요 나타나는 거지. 그럼 얘가 2의 9제곱, 5의 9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3번 10의 10제곱, 4번 10의 11제곱, 5번 10의 12제곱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얘는 2, 5, 10, 2, 5, 11, 2, 5, 12 이렇게 되고, 그럼 요것도 어떻게 쓰자? 1, 1, 1, 1, 1, 1이 생략됐으니 2의 10, 5의 10.
2에 11, 5에 11. 그다음에 2에 12, 5에 12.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 1 더해주고 여기 1 더해줘서 곱한다. 그래서 얘 18개야. 그치? 그럼 얘는 1 더해주니까 얼마니? 10. 여기 1 더해주니까 10. 그래서 얘 얼마? 100개. 아, 야, 18개 아니다. 99 81이다. 미안하다. 얘 99 81개입니다. 그럼 얘 100개네. 그럼 답은 몇 번? 2번. 요렇게 되겠죠.